자, 4월 5일 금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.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, 우리 내일 아침 이 세력의 입성 유력한 요 땡땡코인 제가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. 전해드렸던 이 상승 종목은 바로 이 제로X 코인이었고요. 최근 2,000원 이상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81% 가까이 수익 보고 나왔고, 여러분들이 이 비트코인 흐름 타고 같이 올라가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어느 정도 이 세력의 개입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테마에 묶여서 얼마 전 이 밈코인이 코인 상승 붐을 타고 어마어마한 이 거래대금이 들어왔습니다. 그때랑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 디파이 테마 쪽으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쏠리면서 크게 시세가 좀 나와줬는데, 제가 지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고 단타도 같이 진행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이 단타 종목에 대해서 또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010-5891-4937 번호로 X 또는 숫자 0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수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, 지금 우리 아침에 홍콩 거래소 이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고, 이미 중국 이 거대 세력들이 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이 매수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그야말로 이 홍콩 인커버스가 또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 1억 달러 투자를 발표를 하면서 우리나라 시간으로 밤 12시부터 이 중국 거대 세력이 입성을 합니다. 그래서 최소 400에서 700% 가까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. 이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 홍콩 당국이 이미 이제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지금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 방식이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부분, 지금 현물 ETF 출시까지 앞두고 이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의 규모 면에서 미국 시장보다 훨씬 더 크다. 크기 때문에 이 거대 중국 자본 유입으로 지금 폭등 나올 이 코인, 이 인커버스가 암호화폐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할 의사를 밝히면서 말씀드린 이 중국 거대 세력, 이 자금이 새벽에 이 해당 코인으로 미친 듯이 쏟아질 겁니다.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세요. 그래서 이 해당 코인 지갑을 좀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이 확인이 됐고, 지금 이 세력들이 눈에 불을 켜고 이 코인을 쓸어담을 준비를 마쳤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이 해당 코인 차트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죠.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24시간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우리 오늘 밤 12시 이후 이 한 방에 폭등을 시키려고 하는 거다. 이놈의 세력들이 지금 지네들끼리 이 수익을 다 가져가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야 되는 내용, 우리 오늘 밤 이 12시부터 중국 세력 입성, 이 거대 자금이 들어오면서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이 땡땡코인 매도해서 우리 단타로만 7, 80%, 많게는 이 120% 정도 수익 딱 챙겨 나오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이 010-5891-4937 번호로 이 숫자 0 또는 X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되는 대로 이 중국 세력, 이 거대 자금 들어오는 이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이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. 그래서 우선은 영상 보신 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아침 실시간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